안녕하세요, 서인수입니다. 아, 여기는 오늘 재밌는 거 하나 보여드릴게요. 이게 어 여기 여기 농막인데, 농막에 요거 옛날에 보일러를 어떻게 놓을까 농장주하고 고민을 하다가 어 온수 보일러를 놓겠습니다. 온수 보일러인데 요게 어 컨트롤 박스가 이겁니다. 가정용인데 요거 가, 그 농막 농막용인데 요거예요. 이게 three-way 밸브 타입이에요. 그래서 이게 보통 농막이 실내 온도를 측정하잖아요. 실내 온도 측정해 가지고 하다 보니까 낮에 가면 더워요. 덥기도 하고 밤에 자다 건조해지기도 하고, 그게 물 온도를 제어를 못 해주면 이제 그런 현상이 일어나거든요. 그래서 이 컨트롤 박스를 온실에도 안 넣는 사람들이 있는데, 여기 농장주는 여기 농막에다 이 컨트롤 박스를 넣었어요. 이 컨트롤 박스는 이제 물 온도하고 그 농막 온도하고 그리고 외부 온도하고 복사열까지 측정해서 어, 물 온도까지 해가지고 아주 정밀하게 제어를 해줘요. 정밀하게 제어해가지고 어, 배관은 요래 돼 있어요. 여기에 이제 보조 물탱크 요 까만 거, 이거 전기 온수기 쓰죠. 전기 온수기는 지금 삼십 리터 했는데 사실은 삼십 리터까지 필요 없고, 사실은 저 뭐랄까 합니까, 십오 리터짜리 그거 써도 사용했거든요. 소-, 작은 거 사용해도 상관없어요. 그리고 여기는 이제 가정용 순환 펌프 사용했어요. 가정용 순환 펌프가 이거 고장나도 고치기가 편하거든요. 그래서 요걸 했고, 어, 요거 설비할 때 중요한 거 요 밑에 요거, 요거, 요거 충격 흡수용 요거 깔아줘야 됩니다. 그래야지 이게 판넬이 진동이 심해요, 돌면은. 그래서 요걸 깔아줘야지 진동이 안 생기거든요. 요렇게 해서 요렇게 이제 온수 난방으로 요렇게 설치했습니다. 예, 물 온도를 아주 정밀하게, 제가 지금은 이제 물 온도를 사십 도까지만 제어할 수 있도록 요렇게 설정을 해놨습니다. 그래서 요렇게 돌아간다고 보시면 돼요. 그리고 요 컨트롤 박스는 보통 이제 이런 거 쓰면은 이제 뭐라 해야 되나, 이제 그 시끄러울 수가 있어요. 마그네트를 쓰면은 이제 온수기리, 여기는 이제 이 컨트롤 박스는 이제 물 온도를 제어하기 때문에 이 히터를 계속 제어를 하게 되거든요. 히터를 껐다 켰다 하게 되는데, 그래 되면은 이제 농막에서 자다 보면은 이 엠씨를 사용하면 덜컥덜컥 거리거든요. 그래서 여기 보면 무접점 릴레이 사용했어요. 무접점 릴레이 사용했기 때문에 무접점 릴레이도 용량 큰 거, 아주 큰 거 사용했어요. 큰 거 사용해 가지고 거의 한 사용하는 전기 용량 대비 거의 한 네 배 이상 되죠. 이게 사십 암페어짜리거든요. 사십 암페어짜리고 요게 이 킬로그램짜리니까 거의 뭐 한 네 배 이상 되죠. 그 용량이 해가지고 고장 날 일이 없어요. 고장 날 것 같아서 여기 예비 에스에스알, 요게 무-, 무접점 릴레이가 에스에스알인데, 요 방금 꺼졌죠. 이게 무접점 릴레이 에스에스알인데 야는 이제 고장이 잘 나요. 반도체이기 때문에 예비 부속이 항상 있어야 돼요. 이 고장 나면 작동이 안 되거든요. 그래서 요것도 요렇게 제어를 했고, 여기 보시면 야는 이제 했지만 이제 저수위 들어가야 되고, 이제 복사열, 밖에 온도를 재서 따뜻하면은 난방을 안 해도 돼요. 밖에가 따뜻한데 안에 난방을 해버리면 낮에 엄청 더워지거든요. 그래서 낮에 농막 들어가면은 너무 힘들어요, 더워서. 그래서 요거는 제어를 안 하게 해주는 그런 장치도 있고, 어, 뭐 복사열도 있고, 외부 온도 이제 펌프하고, 요거 같은 게 히터하고 펌프하고 따로따로 제어를 합니다. 따로따로 제어를 해서 그 제어를 하게. 요거 같은 경우 지금 공급 온도 불 들어왔죠. 지금 이제 사십 도 물로 난방을 하게 되는데 사십 도 이상 올라가면은 여기 브레이크가 걸리게 설정이 돼 있어요. 그래서 요거 이렇게 어, 쓰실라 하면 전기 온수기에서 이거 가지고 이제 그 보일러 난방을 사용해도 돼요. 보일러 난방을 사용해도 되는데 시스템은 똑같거든요. 단지 이제 그 농업용으로 사용하려고 하면은 이 전기 히터가 용량이 엄청나게 커야 되겠죠. 크면은 가능합니다. 크거나 아니면 기름 보일러 같은 경우는 이제 껐다 켰다가 자주 될 수 있기 때문에 물탱크를 사용해서 밸브를 이제 운영을 하거든요. 이 전기니까 전기 히터를 껐다 켰다 할 수 있는 거고, 전기 히터가 아닌 경우에는 이제 물탱크를 써야 되는 거. 그렇게 해서 이렇게 사용했습니다. 그래서 요게 안에 있어 보면은 건조하지가 않아요. 농막이 보통 이제 농막이 판넬이나 이런 거 쓰시는 분들은 이 농막이 엄청 건조하거든요. 안에가 판넬이 밑에는 따뜻한데 위에가 추워서. 근데 요거 같은 경우 이제 물 온도를 자체를 제어하기 때문에 밑에서가 그렇게 뜨겁질 않아요. 뜨겁지 않다 보니까 우풍도 없고 대신 훈훈합니다. 습도 변화가 없기 때문에 아침에 자고 일어나도 코가 아프거나 그런 게 전혀 없어요. 그래서 아주 쾌적한 환경. 제가 벌써 여기 한 삼 일 잤거든요. 삼 일 자면서 물 온도하고 이런 거 다 시스템을 다 맞춰놨기 때문에 이렇게 만들 수 있어요. 요게 이제 요 두 개 있습니다. 두 개. 요쪽에 있고 요쪽에도 시스템이 똑같이 있죠. 요렇게. 요 판넬 요거 뒤에 이거 고정하는 게 이게 무겁거든요. 이거 뭐 물무게하고 이게 그게 한 오십 킬로그램 넘어가죠. 오십 킬로그램가 한 오십 킬로그램 한 육십, 칠십 킬로그램 넘어갈 거예요. 근데 요거 합판을 대 가지고 작업했는데, 요 합판 작업하실 때 조심하셔야 되는 게, 어, 판넬은 힘이 없거든요. 힘이 없으니까 뒤에 합판에다가 보통 실리콘을 좀 칠해 가지고 붙이면 그 무게가 무거워도 안 떨어집니다. 요거는 뭐 노하우니까 그렇게 하시면 되고, 요 센서는 뭐 하여튼 다 돼 가지고 오늘 여기는 특이한 작업했는 거 요거 한번 찍어봤습니다. 오늘 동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